지금 즉시 가입하세요. 아수라 길드.
아우, 저희 어머니가 아수라 길드 가입하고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.
저희 아버지께서 정말 그렇게 밝게 웃으시는 거 처음 봤습니다.
지금 즉시 가입하세요. 1588. 니모 표창은 어디서 얻어요? 니모가 아니고 <laughs> 니모가 아니고요. 럭비공이에요. 럭비공. <laughs> 니모 닮긴 했다. 자, 여러분 다들 반갑습니다. 아우, 감기가 세게 걸렸어. 못생긴 게 까불어. 자, 서훈씨 까불지 마세요. 여러분 길드 창설했습니다. 오늘 창설했고요. 길드 이름이 이게 개 예쁘더라고. 그리고 제가 길드 만들려고 이제 알바분들 고용해서 알바비도 계속 드리고 창설 비용이 150만 메소더라고요, 한 번에. 그래서 600만 메소 사용했습니다. 만들고 삭제하고 만들고 삭제하고. 아수라 예쁘더라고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자, 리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스 눌러주고요. 야스가 아니고 이스고요. 이 친구 기억나시죠? 와, 진짜 저 비행새 레알 메이플 감성 덜덜. 근데 님 길드 안 만들고 들어간다 안 했나요? 그냥 제가 만드는 게 제일 마음 편할 것 같아서. 자, 초대 가고요. 드디어! 자, 솜뚜님도 초대하고요. 캬씨! 125레벨 priest, 117레벨 용기사 초대 길드원 분들입니다. 반갑습니다. 길드원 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. 3명밖에 없네요. 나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같이 있으면 개간지나거든요? 물어전 계시는구나. 한번 맵 탐방할 겸 저쪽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 계시죠? 캬, 아수라! 아, 예쁘죠? 여기 안 그래도 1층 같이 1층 도와드릴까요? 자, 도와드리겠습니다. 길마니까 아시겠죠? 아우, 아수라 멋있다고요? 감사합니다. 우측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길드원님. 감사합니다, 길드장님. <laughs> 아, 스턴 걸리는구나. 뭐 아무튼 얘네가 크립은 드랍합니다. 크립은. 여러분 아무튼 오늘 이렇게 창설한 메바로 길드, 아, 메바로 길드가 아니고 아수라 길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 채널 물과 어둠의 전장은 아수라 길드가 먹었다. <laughs> 거기 아수라 자리입니다. 아수라장이네. <laughs> 아수라장 됐죠? 이게 그 논란의 길드 자리인가요? 그래서 이제 뭐함? 사냥하잖아. 여기서 크립은 나오는 거야.
버프 주고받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. 지금 이 광경이 부럽다고요? 지금 즉시 가입하세요. 아수라. 안 사요. 뭐야, 한 번만 사줘요. 아 맞다, 바로님 유튜브 점점 재밌어지고 있더라고요. 치마들 추기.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뭐 맛있는 거 드신 분 계신가? 버거킹, 비빔밥, 된장국. 아, 이분들 아직도 정신 못 차리셨네. 현생보다 매생이 우선입니다. 아이템 말하신 거예요. <laughs> 처음에 뭔 말인가 했네. 어? 된장국? 뭐 새로 나왔나? 갑자기 사냥하다가 와, 된장국 떴다. 와, 삼상 된장국. 자, 3, 2, 1. 님 최근 영상 보고 구독함. 아, 감사합니다. 리프레랑 깨망 초반에 욕하시는 거 보고 바로 구독 박았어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맞다, 방장 몰아보기 영상 안 만듦? 그러니까 다 만들던데. 구상해보겠습니다. 보려나? 당신의 편집력 장난 없다고. 그 비키니 코디 버렸나요? 아니요, 있긴 한데 <laughs> 사냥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레알 말 안 해도 모이는 거 신기하네. 센스죠, 센스. 센스 있는 분들만 있는 길드 상습 광고해야 된다고. 번호 불러야 할 것 같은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즉시 가입하세요. 아수라 길드.
아우, 저희 어머니가 아수라 길드 가입하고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.
저희 아버지께서 정말 그렇게 밝게 웃으시는 거 처음 봤습니다.
지금 즉시 가입하세요. 1588. 가입비 1억이면 되니까 많은 가입 부탁드려요. 성별은 중성이 맞죠? 본 교관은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남성이 될 수도 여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옆에서 빵뿡빵뿡 <laughs> 아니면 끼면서 일부러 소리 감추려고 말로 한 걸 수도 있어. 뭔지 알죠? 어릴 때 한 번씩 그런 적 있지 않나? 엇박하면 큰일 남. 그쵸? 그러는 순간 이제 바로 비트박스 경연대회 시작하는 거거든. 북치기 박치기 나오죠. 생각나는 게 있는데 학창시절에 책상에서 자면, 엎드려서 자면 갑자기 절벽에서 확 떨어지는 느낌. 다들 근데 그런 적 있지 않아? 자다가 절벽에서 떨어진 것처럼 발작 일으키는 거. 꿈에서 계단 내려가다가 발작 나온 적은 있어요. 계단 하니까 또 생각난다. 멍 때리다가 아니면 뭐 휴대폰 보면서 계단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 한 칸 더 있는 줄 알고 또는 한 칸 빨리 끝난 줄 알고 깜짝 놀라지. 특히 제일 놀라는 건 다 도착한 줄 알았는데 한 칸 더 남았을 때. 그때는 진짜 실수하면 진짜 앞니 부러지거든. 이 파티로 쿰 잡으면 어떻게 될지 분명히 누구 하나 화낸다. 용기사 뻥 달라고 뭐하냐고. 아니 뿡빵뿡빵이 아니고 뻥 달라고. <laughs> 처음에는 길드에 관심 없다더만 처음에 없었는데 자꾸 막 물어보시고 길드 가입 권유도 많이 오고 해서 다 거절할 바에는 그냥 내가 만들어야겠다. 탄생 비화가 그래요. 아무튼 다들 고생하셨어. 사진 찍자. 아우 뭐 아무튼 다들 감사합니다. 아수라 길드 이렇게 창설했고. F2? 아, 요거 빼놨어. 웃는 거요?
<laughs> 오케이. 아무튼 자, 아수라 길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
메이플스토리, 메이플스토리, 메이플스토리.